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토미디어 롯데렌터카와 힐러TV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이벤트를 통해 렌터카를 계약하시는 분들에게는 첫 달 10% 할인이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상세 설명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요. 많은 상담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 영상은 기아 카렌스 페이스리프트 완성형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이전에는 아무래도 완성이 좀 덜 됐다 보니까 주간주행등, 방향지시등, 그리고 브레이크 등 이런 등화류들이 보이지 않았었는데 오늘은 확실하게 포착이 됐습니다. 완성형 차량을 보니까 EV3와 카니발 그리고 EV5의 디자인을 적절히 섞어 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그럼 차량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방향지시등이 점등이 된 전면부의 모습입니다. 주간주행등은 EV3 차량과 닮아 있는 모습이고 주간주행등 상단에만 방향지시등이 들어오는 것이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전면부 범퍼도 EV3 차량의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다만 이제 헤드라이트를 보시게 되면 EV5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조금 가까이 왔을 때 모습을 보시면 삼각형인 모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EV5 차량과 상당히 닮아 있고요. 그래서 훨씬 미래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등과 방향지시등이 점등된 후미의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후미의 모습에서는 약간 미니 카니발 같은 느낌을 받고요. 브레이크 등은 역시 앞서 말씀드린 대로 EV3 차량을 보는 듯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방향지시등도 마찬가지로 EV3 차량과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EV3 차량처럼 브레이크 등 아래쪽에 삼각형으로 점등되는 방향지시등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등은 방향지시등 아래에 위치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